명품이네 진짜. 작정하고 가벼운 울 자켓 한번 만들어보겠다. 이 컬러를 독보적으로 너무 잘 뽑았다. 장난 아니다. 정성. 반가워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제가 새롭게 런칭한 브랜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전 여기 옷을 받기도 전에 이미 좀 가슴이 쿵쾅거렸었어요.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정구호 디자이너가 이끄는 브랜드거든요. 컴젠이란 브랜드인데 입어보기도 전에 그 걸려있을 때 느낌이 어떤지 아세요? 아, 뭔가 오래 준비했다. 뭔가 자신 있어 보인다. 디자인이나 컬러나 요즘 제가 익숙하게 봐왔던 그런 느낌은 아니더라고요. 여러분들 좀 새로운 룩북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심플한 디자인 속에서 이 미묘한 컬러감, 요 세련됨의 그 차이, 그게 바로 정구호 씨디님의 색깔이거든요. 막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 딱 보면 알 것 같아요. 시선이 딱 꽂히는 바로 그건 것 같아요. 이 옷이 왜 어울리는지 눈치채셨나요? tone on tone과 tone in tone이 다 섞여 있어요. 살짝 보이는 화이트 포인트. 제가 오늘은 그 흔한 액세서리도 최소한으로 한번 해보려고요. 그냥 멋있음 그 자체만으로 좀 보여드리고 싶네요. 아크릴 울스판이 이렇게 혼방되어 있는 소재거든요. 신축성이 되게 좋고 맨살의 촉감 부드럽고 따뜻함이나 그런 것들에 비해서 부해 보이지 않고 이런 목선에서 조금 여유를 주는 이런 느낌들 때문에 타고 내려오면서 여리한 느낌도 좀 주는 것 같고 두껍지 않아서 여기저기 잘 찔러 들어가거든요. 여기 살짝만 여기 찔러서 이렇게 잡아주면 이런 느낌 나옵니다. 킬링 팬츠다, 저 그렇게 생각하는데 <laughs> 제 키에 제가 이렇게 조금 굽 있는 로퍼를 신었을 때 이런 느낌 나오거든요. 얘가 여기서 움직이는 거 아니고 여기 고정이 되어 있고 이거는 뭐 컬러도 그렇고 이런 디테일도 그렇고 게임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에서 보다도 조금 더 깊은 컬러감이거든요. 완전 통이 큰 요 바지통, 요거 진짜 매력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미디를 굉장히 길게 해서 그 맛으로 슬림해 보이는 그게 매력인 것 같아요. 컬러감이 없으면서도 고급스럽고 또 feminine한 느낌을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컬러예요. 베이지인데 약간 grayish하면서 pinkish한 기운도 도는 그렇거든요. 이 코트는 핸드메이드 코트이고 울 70, 캐시미어 10% 그리고 나일론 20. 쌀쌀해지는 늦가을부터 초겨울까지 핸드메이드 코트 이렇게 멋있게 이렇게 툭 입고 싶을 때 입을 그 정도 되는 두께감이거든요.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 너무너무 가볍고 그리고 안에 안감은 이렇게 반안감 이렇게 다 되어 있고 충분히 드랍 숄더이고 satin이고 제가 입었을 때 기장감 그렇게 길지 않고 여기 인디에프가 워낙 오래된 패션 중견기업이고 지금 이제 뭐 잘 되고 있는 브랜드들도 많잖아요. 기본적으로 뭔가 메이드 수준은 탄탄한 느낌?
자꾸 멋짐이 너무 흘러내리는데 이 팬츠 역할이 좀 큰 것 같긴 해요. 이 바지만 입었다면 어떤 상의가 와도 <laughs> 진짜 진짜 고급스러운 느낌의 패딩 슬랙스 룩이다. 요 느낌 요거 세 개 저장. 정으로 입어서 그냥 오픈했을 때 그냥 딱 요 느낌 나와요. 뒤에가 좀 더 길고, 그리고 제가 실루엣을 여기서 스트링으로 잡았고, 옆에서 봤을 때 앞에서 봤을 때 이 소매 볼륨감이랑 소매 쉐입 있잖아요. 조형미가 한가득 들어가 있어. 이게 이제 하이넥이라서 보온성은 당연한 거고, 이거는 덕다운이고 굉장히 가볍고 굉장히 좋은 에코레더 쓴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들 봤을 땐 조명 때문에 이게 광이 있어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거의 반광에서 무광에 더 가까운, 근데 터치는 굉장히 촉촉해요. 요런 거 딱 하나 있잖아요. 덩어리처럼 보이는 게 한 번은 조금 정리가 되는, 블랙으로 요렇게 되어 있는 요 스냅들도 굉장히 예쁘죠. 디자인은 굉장히 영하잖아요. 근데 이 컬러감이 주는 그 세련됨과 그 무게감도 있고, 그래서 이게 10대 친구들부터 10대 친구의 엄마들까지 다 같이 입을 것 같아요. 맞죠? 아침에 싸우지 말고 서로 입으려고 딱 그 느낌인데 너무 이뻐서 자꾸 막 <laughs> 자동으로 약간 제가 그런 건들거리는 스타일이 아닌데 이게 너무 이제 멋이 흐르니까 자꾸 건방져지는 <laughs> 좀 비치죠? 앞뒤 이렇게 센터 부분에 이런 거 interlock이라고 그러거든요. 이렇게 해서 디자인 포인트 들어가 있고, 그냥 민자랑은 그래도 다르죠. 디자인이 들어가 있으니까 좀 좋아 보이는 느낌이 있고, 텐셀 70, 울 30, 부드럽고 따뜻한 컬러 7가지 나와 있고 분위기 있는 아이보리 컬러예요. 이렇게 shaggy한 헤어감이 살아있는 이태리 모헤어 원사로 이렇게 편직한 니트거든요. 몽실몽실해요. 살이 너무 눌려있거나 할 때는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빗질로 빗어주시면 헤어감이 살아나요. 우리 아담한 분들은 그냥 안에 이너 이렇게 좀 긴 거 입고 그냥 원피스 느낌으로 이렇게 knee-high 부츠 신고 그렇게 입을 수 있을 만한, 이렇게 되면 여러분 여기 지금 찔러 넣어 입기 좋거든요. 양쪽에 여기만 살짝 넣어줘도 돼요. 이렇게 해서 실루엣을 잡아주면 벌룬 느낌 나게 이런 느낌으로 입으면 예쁩니다. 이렇게 깊게 이렇게 암홀이 파져 있을 때는 조금 두꺼운 이너를 입어도 괜찮다는 거. 길어 보이고 좁아 보이는 자신 있는 깊은 브이넥. High waist로 배기 팬츠거든요. 미디 이 정도로 충분히 길고 귀엽게 살짝 이렇게 모아지는 그런 핏 나옵니다. 키 큰 분들 작은 분들 상관없이 다 입을 것 같아요. 제가 입었을 때 따뜻함이 있고 피부에 닿는 느낌이 포근하게 이렇게 기모가 긁혀져 있고, 인디고 염료가 아니고 짙은 네이비를 해서 이거를 그냥 garment washing을 해서 색바랜 네이비로 물을 뺀 느낌이에요. 여기서 반입술 포켓 주고 여기 다 스티치, workwear 느낌 나네요.
She said, can you take me to the I got a reservation down for
커플 룩이거든요. 남자분들은 이게 셔켓 스타일로 입고 여자는 이렇게 블루종 입고, 울이 약 70% 가까이 들어간 이태리 소재이고, 얘는 좀 hairy한 느낌도 있지만 이렇게 뛰어나서 가벼운데 볼륨감이 있고 포근한 느낌이 드는 그런 텍스처예요. 요즘 가장 눈이 가는 이 그린 컬러에 체크는 커다랗게 고방 체크. 겨울에 한 번씩 기분 내면서 계속 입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기장감 제 골반 정도에 딱 걸쳐지는데 부담스럽지 않은 그냥 크롭 기장. 실루엣 안으로 이렇게 한번 딱 정리가 되죠. 지금 소매 부분 이렇게 헤비하게 울로 이렇게 시보리 짰거든요. 이런 것들도 되게 예쁜 것 같아. 너무 예쁘죠? 등 여기까지 이렇게 절개줘서 여기는 재감으로 한 겹을 덧대고 아랫부분 다 퀼팅되어 있거든요. 안에 충전재 들어가 있고 소매 부분도 내부로는 전체 퀼팅되어 있고, 여러분 항상 이런 옷을 입을 때는 체크에 들어가 있는 컬러를 이너로 입거나 하의로 입어주면 좋은데 저는 이렇게 산뜻하게 상하의 그냥 아이보리로 다 맞췄어요. 모헤어 68에 울 2%, 그러니까 울성으로 70% 정도가 들어갔는데 모헤어 많이 들어가면 사실 간지럽거나 좀 거칠거칠해서 맨살에 입기 힘든 것들 있잖아요. 근데 지금 제가 맨살에 입었는데 얘는 안 간질 거야. <laughs> 안 간질 거야. 좋잖아. 그리고 여러분 이런 옷들은 밀도감이 그렇게 높지 않아도 여기 이렇게 헤어 떠있는 이런 것들에서 공기층이 엄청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가볍고 따뜻하고 겉옷을 입어도 안에가 이제 밀도감이 이렇게 꽉 차 있지 않기 때문에 싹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싹 피어나고. 나는 배기 핏이나 보이 핏 그런 스타일 좋아하신다면 요거 완전 추천 스타일. 투턱으로 바지 폭은 여유를 주고 앞에서는 실루엣 이렇게 부해 보이지 않게. 그리고 두께감은 두껍지 않은데 이 골지가 여러분 요렇게 굴열 굴열 그렇게 되어 있어서 일반 코듀로이 팬츠보다는 조금 더 디자인성이 느껴지죠. 이런 소재만으로도. 카멜과 브라운의 어느 중간 느낌, 그 미묘한 톤 차에서 오는 고급스러움, 뭐 세련된 그런 느낌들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냥 컬러를 독보적으로 너무 잘 뽑았다, 뭐 그런 생각 듭니다. 핸드메이드고 가벼운데 이건 두께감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있어요. 겨울에 안에 좀 포근하게 입으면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 정도의 느낌. 기본 그냥 릴렉스 핏으로 편안하게 이렇게 툭 입어서 멋 이렇게 확 흘러. 아, 오늘 입었구나. 툭. <laughs> 이렇게 아슬아슬해서 입다 보면 어느샌가 나도 모르게 터져 있는, 많이 경험하셨죠? 얘는 그냥 제 고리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소재는 울 70, 캐시미어 10, 그리고 나일론 20인데 부드럽고 파인하고 외관에서 여러분 좋은 거 보이시죠? 단추 특별히 없이 그냥 로브 스타일로 입었다가 끈으로 실루엣 잡아주면 되는 그런 스타일이고, 아웃포켓 크게 있어서 손 푹 들어가고 트임 깊이 있어서 옆에서 보면 좀 날씬해 보이고 와이드 핏으로 자신 있게 이렇게 쫙 뻗었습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 센스 있잖아. 이렇게 얇은 벨트가 이 큰 벨트 고리에서 놀 수 있잖아요. 이 얇은 벨트만 넣는 여기 작은 터널이 있어요. 끝에 마감도 좋고 기링도 센스 있게 앞 볼륨이 있어서 이쪽은 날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지금 허리 벨트 끝까지 올렸어요. 그냥 약간 페이퍼백 스타일로. 요 디테일이 앞에서도 있고 이렇게 뒤에서도 있거든요. 충분히 두께감 있어서 이거는 겨울 내내 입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울 45% 들어간 니트거든요. 골지이기는 한데 불규칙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자연스럽게 생긴 여기 카울이라든지 요런 선들이 살아나서 여리 감성 이너. 소재감 이렇게 투박한 바지랑 입었을 때 요렇게 니트랑 찰떡입니다. 더플 코트가 주는 상징성 있잖아요. 좀 어리고 어리기 때문에 살짝 유치해 보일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거를 너무 잘 푼 것 같아요. 원단을 전면 심지를 다 붙였어요. 소재의 빳빳함과 실루엣에서 딱 H라인 딱 잡아주고 울 나일론 8020 소재감도 좋고 보통 이렇게 뭐 울이나 아니면 뭐 울 배색 체크나 이런 식으로 많이 하는데 퀄리티 좋은 이렇게 면 소재로 이런 배색 이런 것도 너무 새롭다. 이게 이 더플 코트에서 빠지지 않는 요 루프 요런 재질과 요런 느낌이 잘 맞다고 해야 되나? 디자인이 뭔가 통일감 있고 굉장히 세련돼 보이고 어디서 못 본 룩이 나온 것 같아요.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딱 쉐입이 잡히면서 이 카리스마가 쏟아져 나올 것 같은 이 후드가 압권입니다, 여러분. 얼굴 소멸시키는 그런 후드네. 코튼 배색한 요 느낌들 이제 여기 넥 부분도 그렇고 되게 좀 스마트해 보이는데? 소리 질러! 여러분 안에 매무새 봤나요? 여러분 진짜 명품이네 진짜. 이거 다 해를 다 싸서 요렇게 요렇게 해갖고 다 마감 뭐야? 아니 이렇게 공정해놓은 거 본 적 있으신가요? 너무 정성스럽다. 이게 옷에 대한 태도입니다, 여러분. 보이지 않는 곳까지 우리는 다르다. 흉내도 못 내겠다. 이거 어디서 만들 거야? 너무 너무 레어한데요? 이거는 남성용으로도 같은 디자인이 있거든요. 이수영 씨가 이거 입은 걸 보고 제가 우와 이거 뭐야 너무 예쁘다 했는데 역시네요. 전체적으로 컬러감이 너무 오묘하고 예쁜데 살짝씩 있는 이런 밑가시 컬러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예쁘고 제가 옷을 딱 입다가 봤는데 밑단 이렇게 덧댄 이런 컬러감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디자인도 디자인인데 옷 기본 소재랑 매무새 있잖아요. 숨은 디테일들, 그 하이 퀄리티 봉제까지 생각하면 가격이 말이 안 되는 거지. 이것은 셔츠 디테일들 그대로 다 살린 코트예요. 셔코? <laughs> 셔코인가? <laughs> 제가 입었을 때 일단 가볍고 그리고 소재감 울이랑 모헤어 합쳐서 울성으로 70% 정도 되고 두께감도 있지만 헤어감 때문에 훨씬 더 따뜻하거든요. 앞판이랑 뒷판이랑 단 차이 크게 나고 옆에 살짝 올라가면서 실루엣 잡힌 거 보이죠? 포켓은 여기 쏙 둥글게 선 빼는 거, 그리고 이렇게 이제 박는 거, 이런 것들이 셔츠의 모든 디자인들을 그대로 코트로 옮겨왔다. 카라 이렇게 하려면 보통 스탠딩이 여기 들어가거든요. 그거 그대로 다 있고 아웃 포켓 플랩 있고 이거 이제 이렇게 절개준 디자인까지 있고 요 두꺼운 원단으로 턱 두 개 잡고 셔츠 그 얇은 원단으로도 그 실제로 만들 때 어렵거든요. 근데 이거 장난 아니다. 커프스 여러분 이렇게 하고 여기 배색까지도 너무 센스 있지. 여기 지금 많이 벌어지면 보기 싫으니까 여기 지금 스냅까지 달아놨네? 장난 아니다. 정성. 베이스 컬러 톤의 그 미묘한 차이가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진네이비 팬츠에 보라와 브라운 베이스, 오묘한 톤 컬러로 주고 아주 깊은 느낌의 블루 컬러. 고급스럽고 그리고 심심하지 않고 근데 굉장히 차분하고 세련되고 그것만큼 예쁜 게 지금 실루엣 같거든요. 브라운 컬러 그 코듀로이 팬츠의 other 컬러 진네이비 컬러예요. 슬랙스처럼 떨어지는 요 무심한 핏하며 밑단 처리까지 보실래요? 배색으로 다 싸서 요렇게 정성스럽게 작정하고 가벼운 울 자켓 한번 만들어보자 그런 느낌 들거든요. 모든 거를 그냥 미니멀하게 다 해놨어요. 이 밀링지의 특징이 얽히고 설켜 있는 거거든요. 보온성이 뛰어난 소재예요. 톤이 여러 가지 믹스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죠. 터틀넥 부분 예쁘고 봉제선을 밖으로 내놨거든요. 이런 거 이제 디테일인 거지. 어깨선도 여기 지금 드랍으로 되어 있고 여기 지금 살짝 여기 살아있죠. 조금씩 조금씩 박혀있는 요 컬러가 매력이거든요. 가을 겨울에는 어두운 아우터랑은 완전 찰떡궁합을 이룰 것 같은 그냥 일자로 툭 떨어지는 와이드 코듀로이 팬츠예요. 턱이 잡혀있고 그래서 약간 슬랙스 느낌처럼 얘도 좀 멋있는 스타일 나는 핏 여유 있죠. 연보라 기운이 들어간 핑크야, 핑크 기운이 들어간 연보라야. 어쨌든 컬러감이 자신감 있게 있는데 코트까지 이렇게 tobacco 컬러로 이렇게 매치했을 때 궁합 좋습니다. 신발은 블랙으로 컨버스 이렇게 모헤어랑 울이랑 아크릴이랑 이렇게 여러 가지 원사들이 혼방된 청키한 니트예요. 여러분 게이지 장난 아니죠? 크게 크게 짜져 있는 뭔가 새초롬하게 뚝 떨어져요. 그냥 어깨 선대로 이렇게 딱 내려오는데 헤비한 느낌을 외관에선 주고 핏은 초로름하고 여기 지금 이런 것들 이렇게 라글란으로 한번 가주고 부해 보이지 않은 요소들을 사이사이 잘 넣어주고 소매에 그냥 이렇게 툭 떨어지게 했거든요. 이런 것들도 좋다. 여리여리해 보이고.
지금 화면은 조명 때문에 조금 더 날아간 컬러인데 확실한 자신 있는 분홍 컬러예요. 안감 반안감 되어 있고 반안감 밑에 굵은 테이프로 싸고 이것도 안감이랑 같이 배색. 컬러감 있는 아우터, 면적이 있는 이런 걸 입을 때는 이너로 상하의는 최대한 색감 없이 그냥 무채색으로 맞춰주면 좋아요. 울 70, 캐시미어 10, 나일론 20. 이것도 가볍고 두께감이 별로 두껍지 않은 툭 걸쳐 입기 좋은 코트예요. 기장감도 너무 길지 않고. 지금 소매통, 소매볼이 굉장히 크잖아요. 이런 것들은 커버하기 좋은 스타일들. 그래서 어깨 좁은 분, 특히나 팔뚝이고 이런 분들한테 이런 디자인이 마법 같은 디자인이에요. 코튼 백이고 기모 긁었어요. 그래서 안에 따뜻해요. 지금부터 겨울까지 쭉 입을 수 있는 sweat setup인 것 같고 코트 안에 그냥 툭 받쳐입기 너무 스타일리시한 스타일이에요. 여러분 끝에 이렇게 보이시죠? 한번 끊어주고 그리고 기장감을 짧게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딱 걸쳐지게 되니까 얘는 이제 어떤 하의를 입어도 하체가 좀 길어 보이고 이렇게 앞 중심 양쪽에 이렇게 잡혀 있거든요. 스트링 퀄리티, 팁 퀄리티, 팁 예쁩니다. 지금 사이사이에 누름 스티치들 많이 해뒀거든요. 트레이닝복인데 좀 견고한 느낌 있고 백 포켓도 이 디테일 이런 부분도 예쁘죠? 좀 단단하게 이 밴드 들어가 있어서 삭스 부츠 같은 거 신었을 때 이렇게 살짝 걸쳐놓으면 이렇게 걸쳐지는 실루엣 나와요. 그리고 이거 앞에 지금 핀턱 때문에 무릎 나오는 거에서 조금 덜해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어요? 옷을 대하는 태도가 너무 진심이다. 옷을 만드는 매무새를 보면 알거든요. 보이는 부분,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정성과 자존심이 녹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 행복하고 좋은 시간이었어요. 그럼 여러분 전 또 다음 시간에 오도록 할게요. 안녕. 뿅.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